왕매미가 허물 벗어본 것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. 매미가 되려면 땅속에서 애벌레로 한 7년 있다가 매미로 허물을 벗고 나와서 한 3개월뿐이 못 산답니다. 너무 짧은 생을 살아서 좀 안타깝네요. 더 오래 살았으면 좋을 텐데. 특이하고 좀 이렇게 특색 있고 있어서 한번 이걸 찍어봅니다. 많이 붙었네요, 허물이. 허물이 한 군데서 매미 허물이 참 너무 많이 붙어갖고 신기하네요. 나무는 오래되었고 고목나무가 되었네요. 나무도 특이하게 생겼습니다. 나무가 파여져 갖고 너무 좀 특이하고 좀 특색이네요. 한 군데서 매미가 여러 마리가 땅속에서 7년 동안 있다가 허물을 벗고 이렇게 나갔습니다. 3개월뿐 못 산답니다. 너무 짧은 생을 살아서 조금 아쉽네요. 더 오래 살았으면 좋을 텐데.